울산매일신문 UTV 30년사 책자를 보면 30년간의 우리 울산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참으로 소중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자 안에 1995년 8월 달에 제가 울산광역시 쟁취 시민운동본부를 만들어서 기자 해결한 내용이 실려 있는 것을 보고 아주 고맙고 뜻깊게 생각했습니다. 울산 매일신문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1991년부터 30년간 울산의 역사를 담은 울산매일 30년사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각 학교에 이렇게 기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울산에 살아있는 정치, 경제, 문화 30년간 역사를 여기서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소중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우리가 예측하려 그러면 과거를 보라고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책을 통해서 울산을 더 사랑하고 또 울산의 과거를 알고 또 울산의 현재와 나아갈 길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